안녕하세요. bookclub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책은 왜 불치병은 호전되는가입니다. 이 책에는 말기암 생환자를 통해 본 몸의 치유력에 관한 내용인데요. 말기암에서 생존한 사람들을 통해서 어떻게 치료가 되었는지에 대한 방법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 번째 방법에 해당되는 직관 따르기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그 중에서 백칠 페이지에 수잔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수잔의 이야기에 따르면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내용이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나는 수잔에게 자신의 암이 어떤 반복되는 사고 패턴에서 왔다고 생각하는지 물어보았다. 암 진단 혹은 의사가 암이라고 불렀던 덩어리나 종양의 형태로 제 몸에 뭉쳐있는 에너지는 제가 당신에게 앞서 설명한 풀리지 않은 채 남아있는 감정과 사고에 의해 생겨난 게 맞아요. 그것들은 어디에 있든 반복해서 겹겹이 쌓이게 돼요. 만약 신장암이라면 아마도 심한 두려움이, 폐암이라면 해결되지 않은 슬픔이 누적된 것이지요. 그래서 세포 안에 각인되어 풀리지 않는 사고 패턴을 거슬러 추적하면 암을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수잔의 대답은 기관이 각각의 감정 처리를 관장한다고 보는 전통 중국 한의학의 연구에 기초한 것이다. 예를 들면 신장은 두려움을, 폐는 슬픔을 처리한다. 암 환자는 일반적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계속해서 씨름한다. 내가 치료 과정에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느낀 적은 없는지 물어보자 수잔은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 물리적 육체의 죽음은 오히려 간단하다고 생각해요. 반면 우리 존재의 죽음, 존재의 정수, 우리의 영혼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우리의 정수는 죽지 않고 계속돼요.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의 죽음은 없는 거예요. 죽음은 단지 육체의 물리적인 죽음, 우리 껍데기, 우리가 가진 신체의 죽음인 거죠. 대부분의 신앙과도 비슷한 수잔의 믿음에서 영혼은 인간 존재의 가장 핵심 요소이다. 물리적 육체는 영혼이 임시로 머무르는 그릇일 뿐이다. 하지만 수잔은 만약 몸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몸은 생각보다 빨리 사망에 이른다고 덧붙였다. 수잔은 이 길이 아니야, 지금이 아니야 라고 외치는 내면의 소리 덕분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상당 부분 물리칠 수 있었다고 했다. 왜냐하면 갑자기 무언가 더 위대한 존재의 보호를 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다.
나는 그 목소리의 정체가 무엇이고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보았다. 잠시 생각한 뒤 수잔이 대답했다. 저는 그 목소리가 안내자 혹은 영혼 아니면 제 안의 강력한 힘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하지만 이것들은 모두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우리가 신체에 깃들어 있는 신성한 존재들이라고 믿어요. 사실상 다른 어떤 특성보다도 영적인 면이 강해요. 그러나 우리는 물리적인 인간의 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인간 수준에서 기능을 해야 하죠. 그래서 균형을 유지하려면 신적인 에너지와 인간의 에너지 둘 다 필요해요. 때로는 어머니와 같은 대지의 에너지도요. 그러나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균형을 유지시켜주는 것들보다는 사람의 감정, 음식 등을 선택하기도 하지요. 흥미롭게도 영성과 신성한 에너지에 대한 수잔의 믿음은 치료 여정과 깊이 있는 연구 결과로 발전한 것이다. 육체의 그릇인 자신의 몸을 어떻게 잘 보살필지 속속들이 연구한 덕에 그녀는 전혀 다른 영역에서 치료를 위해 노력했고 육 개월 후에 기침은 멈췄다. 무엇보다도 이것은 그녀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였다. 몇 달 후에는 늑골의 통증도 사라졌다. 상태가 호전되면서 수잔은 종래의 의학 치료만을 고집하는 의사들에게 돌아가고 싶지 않았다. 결국 그녀는 직관적으로 다른 치료법을 선택했고 현재의 방법을 그만둘 타당한 이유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녀는 단순히 증상이 사라진 것과 그녀가 일 년 넘게 살아있다는 사실을 암이 사라진 지표로 사용하겠다고 마음먹었다. 수잔이 처음 췌장암 진단을 받은 지 오 년이 흘렀다. 그녀는 의사에게 돌아가지 않았고 서양 의학의 검사를 통해 확실히 암이 사라졌다고 확인하지 않았다. 증상은 사라졌고 일 년 안에 죽을 것이라는 주치의의 비관적 예측에도 불구하고 당당히 살아남았다. 더 중요한 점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하다는 것이다. 저는 아주 좋아요. 제 삶을 사랑하고 있어요. 모든 것을요. 저는 암이 인생을 바꾸었다고 말하는 전형적인 환자들과 비슷해요. 제가 암에 걸렸던 원인이 뭔지 알아요. 그래서 바뀔 수 있지요. 암 진단은 한 걸음 물러서서 삶을 새롭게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다. 저는 이렇게 말해요. 좋아, 다음은 뭐지?
제 인생에서 일어난 일들은 실수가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모든 것은 선택이에요. 때로는 길게 돌아가는 길을 선택할 수도 있고, 때로는 지름길로 곧장 갈 수도 있겠지요. 돌아가든 곧장 가든 수잔은 자신의 직관을 따라서 대안적인 치료를 선택해 건강을 지켜냈다. 요즘 수잔은 여가를 이용해 암 환자를 비롯해 다른 이들이 자신의 직관을 따르도록 격려하고 신체에서 에너지가 뭉쳐있는 곳을 찾아, 찾는 법을 가르치면서 그들이 자신만의 치료 경유를 찾도록 돕고 있다. 저는 무료로 몇몇 에너지 강좌를 개설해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을 위해 할 수 있는 대안치료와 다른 선택, 선택지들이 있는 정보를 주고 있어요. 수강생들에게 죽음은 하나의 선택일 뿐이라고 가르치려고 노력하지요. 그래서 저는 그들에게 해가 막 떠올라 지평선에 퍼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햇빛만큼이나 많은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에요. 당신이 끌리는 것을 하나 선택해서 그것을 따르면 돼요. 짐작하겠지만 수강생들은, 수강생들은 어떤 것을 취해야 할지 확신이 없으며 수잔은 단순히 자신의 직관에 귀를 기울이라고 충고한다. 수잔은 직관만으로 자신을 치료할 수는 없겠지만 직관이 암을 치료하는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을 안내했다고 생각했다. 자신의 길을 가도록 이끄는 내면의 소리가 항상 존재했던 것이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왜 불치병은 호전되는가 였습니다.